내가 만약에 중개업이 아닌 다른 수입으로 천만 원을 계속 벌리는 이런 파이프가 있었다고 하면 이십이, 이십삼 년도가 그렇게 힘들진 않았을 것 같은 생각인 거죠.
음,
그래서 그래도 조금 빠르게 움직였던 게 이제 고시원, 고시원 두 개를 빨리 이렇게 세팅을 했었거든요.
음, 음, 네.
세팅하고 현금 흐름이 나오는 상황에서 또 권리금 받고 또 팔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현금 흐름도 되고 시세 차익도 보긴 했는데 그게 이십이, 이십삼 년도를 조금 이렇게 수월하게 넘겼던.
어. 그리고 또 책 내용에 좀 보면 개인 투자하고 법인 투자 이렇게 또 summary가 있더라고요, 보니까.
네.
이 측면에서 이제 투자를 다시 한다.
저는 이제
만약에 지금 상황에서 이제 법인 투자 완전히 무너졌잖아요.
네.
근데 만약 법인이 뭐 중과도 없고 취득세도 중과도 아니고 이런 상황이다.
음.
그때로 다시 돌아간 거예요. 만약에 하면 어 그래, 예.
그렇다고 하면 하죠. <laughs> 그래도 하죠. 그래도 하, 하는.
그때는 할 수밖에 없었던 게 그때 법인이 유행할 때가 그 개인으로 했던 게 중과 컸잖아요.
네. 네. 네, 맞아요.
그죠? 예, 그 플러스 삼십 대 이러면은 거의 절반 이상이 뭐야? 거의 한, 한 칠십 퍼센트 이렇게 정도.
저 정도 칠십 퍼센트 단기 투자, 단기 수익으로 하면 이쪽은 칠십 퍼센트인데 이쪽은 뭐 삼십 퍼센트?
예. 음.
이 정도니까 상대적으로 반, 반 정도 세금이니까 이쪽으로 해야 돼 하는 게 있었으니까.
예, 맞아, 맞아, 맞아. 추가해도. 음. 음. 예. 그러면 다시 이제 투자를 하실 거고, 당연히 보이니까.
네. 네.
그러다가 언제쯤 멈춰야 됐을까요? 어, 어.
멈춘다고 하면 정책상, 정책으로 계속 규제가 나오는 기미가 보인다면 저는 멈출 것 같아요.
아, 근데 그때 이미 그 임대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팔고 싶어도 못 팔잖아요, 쉽게.
그래도 싸게는 팔려요.
아, 그래도 싸게는 팝니다.
싸게는 팔려요.
그래서 우리가 그거를 결단을 했어야 됐어.
네.
그때 보면 이사비를 막 그때 들어보면 천오백까지 준 사람 봤거든요.
저 이천 주신 분 봤어요.
아, 제가 천오백까지 봤으니까.
이천, 이천, 네.
그렇게라도 이제 파는 게 맞다. 그죠?
그분들, 그분은 지금 진짜 잘 되셨어요. 잘, 안정적으로 잘 가시더라고요.
음, 그러니까요.
근데 그 당시에 법인 거를 빨리 정리하셨던 분, 그분들은 리스크 없이 잘 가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 당시에 아, 그런 거 조금 아깝다라고 생각하면서 아, 어떻게든 되겠지 하는 안일하게 하셨던 저를 포함한 그분들은 많이 힘들어졌죠.
음, 음, 맞아요.
일억 이하짜리들은 지금 답 없잖아요. 솔직히 답이 없어요. 저도 이제 뭐 다시, 다시 세팅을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안 팔리니? 안 팔리니 이렇게 해놓긴 했지만 결국은 손해보고 팔아야 되는 게 일억 이하짜리 애들이 아니에요.
음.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 이제 일 점 일짜리를 법인으로 갖고 있는데, 아, 그러니까 기한이 많이 남아있다. 그러면 이제 개인으로 바꾸고, 명의를.
네, 맞아요.
일단 종부세 그냥 나가는 걸 해야 되잖아요. 그죠?
네.
그런데 만기인데 그래도 좀 뭔가 움직이고 팔릴 것 같다. 그런 것도 이제 법인으로 파는 거고, 안 팔리면 개인으로 돌리고.
그냥 팔아요. 근데 지금 전세자금 대출도 법인은 아예 안 돼요. 법인 임대인인 거 안 해주려고 하시더라고요. 거의 막히다시피 이걸
잠깐만, 매도인 물건이 법인이면 세입, 그러니까 일반 개인이 살 때도 막힌다는 건가요?
개인이, 개인이 살 때 전세, 전세자금 대출.
그건 상관없죠. 개인. 아니, 전세자금 없어요. 그렇지.
전세자금 대출, 그렇죠.
개인, 아, 그것도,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개인으로 바꾼 다음에 해야죠. 네, 바꿔, 바꿔.
음, 개인으로 바꾸고 나서.
네, 법인이 임대인이다. 그러면 전세자금 대출 막는다는 거 보시면 거의 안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아니, 막히진 않았죠. <laughs> 아, 또, 또 우울한데.
<laughs> 지금 힘들어요, 힘들어요. 네. 그래서 개인 투자, 개인적으로는 채수를 최대한 줄여, 줄일 거고, 법인으로 지금, 지금 상황에서 법인, 네, 맞죠.
네. 세수를 줄인다는 건 이제 똘똘한 거로 간다. 아, 그거잖아, 그죠? 예.
네, 똘똘한 거로, 최대한 똘똘한 거로.
근데 또 그 이야기도 있어요. 요새 그 똘똘한 거가 솔직히 똘똘한 거가 하는 대신에 똘똘한 거 중에 제일 좋은 걸 하다 보니까 그 신축을 되게 많이 하잖아요.
네.
그죠? 그리고 입지 좋은 신축은 너무 비싼 좀 overshooting 한다는 이야기도 좀 있거든요, 요새.
그래요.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
네, 맞아요.
근데 만약에 그 반포 이런 것처럼 내가 만약 돈이 있어. 근데 반포나 요새 뭐 고덕이나 엄청 올랐잖아요. 예.
네, 맞아요.
그런 것들은 상당히 약간 부담스럽지 않을까요?
저는 그래도, 그래도 돈이 있다라면 갈 것 같아요.
그래도 산다. 걔들, 걔들 능, 능가하는 게 없으니까.
네.
그럼 나중에 또 혹시 떨어진다 하더라도 그냥 뭐 자기 실거주 느낌으로.
네. 그렇게, 그렇게 떨어질 것 같아요.
음.
실거주라면 그쪽으로 갈 수 있으면 갈 것 같아요. 갈 수 있으면.
음.
근데 갈 수 없으니 그 차선책으로 그, 그 언저리에 있는 것들을 계속 찾는 거죠.
음. 음. 네네.
찾으면서 가는 거죠. 그래도 서울 언저리에 간다고 치면 괜찮을 것 같고, 저는 이제 경기 남부 쪽으로 본다고 치면 분당.
음. 음, 분당. 요새 또 분당 보니까 용적률 또 많이 올린다고 어, 뉴스 나왔더라고요, 보니까.
네, 올려주고, 네, 재건축. 좋, 좋아질 동네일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그래 따지면 그 제 지인 중 한 명이 분당에 육십 평을 샀어요.
오.
그때 힘들 때 다 끌어모아가지고 그렇게 사놨더라고요.
오. 와우.
한때는 좀 힘들었는데 요새 되게 부럽더라고요, 보니까.
그죠.
용인에, 아, 용인이래. 분당에 육십 평이면 엄청나잖아요, 그죠?
분당에. 그렇죠. 법인으로는 저는 지금 이제 법인 거 남아있긴 하거든요.
네.
법인은 오피스텔 남아있고 주택 한두 채 정도 좀 있지.
음.
법인이 나눠져 있으니까 이, 있는데 그런 것들은 주택은 어쨌든 정리를 할 거고 법인으로 한다고 그러면 수익형 상품들은 계속 할, 수익형이라든지 주택 외, 주택 외 법인, 그러니까 경매로 사, 사서 이렇게 팔고 시세 차익을 본다고 치면 경매로 할 수 있는 거는 주택 외 물건들 그것들 법인으로 할 것 같아요.
음. 네. 수익형으로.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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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음, 알, 알겠습니다.
수익형 사업.
그런 것들은 이제 종부세도 안 들어가고 양도세에 해당하는 그 법인세도 십 퍼센트밖에 안 되니까, 그죠?
그쵸. 네, 저는 법인으로는 그렇게 할 것 같아요.
그렇겠네요.
수익형 상품, 개인 투자는 똘똘한 거로.
음, 알겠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내용 중에 보면 대출 및 예비비 관리.
네.
어떻게 보면 이제 돈 관리잖아요, 그죠?
그쵸.
어떻게, 어떤 식으로 준비를 하면 될까요? 대출은 한때는 영끌, 어차피 대출은 죽어서 갚는다.
네.
이런 이야기도 했잖아요.
팔면 갚인다. 팔, 팔면 갚게 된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이게 아니잖아요.
아, 그렇죠. 예, 아, 네.
우리 해보니까 아니잖아요.
<laughs> 이제 뭐 많아.
<laughs> 아니었잖아요. 어, 대출 이자 때문에도 되게 힘들었잖아요. 그래서 대출 이자 때문에 힘, 제, 저 상담하시, 상담 오셨던 손님 중에 월세가 천만, 천오백만 원 정도 버시는 분인데 이게 이자가 올라가니까 이자 비용이 한 이천이 돼버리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오백만 원을 계속 꼬라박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아, 더 박아야 되는 상황이네.
그래서 이걸 어떻게 팔, 근데, 근데 수익형 상품 더 안 팔잖아요.
어, 되게 우울한 상황이네. 그죠? 음.
그래서 더 힘들어 하셨던 분이 계세요. 그래서 이걸 뭘 팔아야 되냐고. 어쨌든 팔아라.
음.
지산이 되게 많으셨던 분이신데 그분 그런 경우도 있으니 이자가 되게 힘들잖아요.
아, 네네.
그래서 저는 그때, 이때 두, 첫, 첫 번째 역전세 맞았을 때 보증금의 십 퍼센트는 내가 하는다라고 생각을 하고 몇 억을 이렇게 해놨었단 말이에요.
음. 음. 네네네.
그런데 그게 이제 종부세로 나갔잖아요. 근데 지금 저라면, 지금 저라면 계속 이제 줄이면서 팔면서 이렇게 현금을 만들고 있는데 대출도, 대출도 칠십 퍼센트 해주잖아요.
음. 네. 음.
자산의 칠십 퍼센트.
네, 최대. 음.
최대 신탁으로 한다고 해도 팔십 퍼센트 하면 이십 퍼센트 남기잖아요.
어, 네, 뭐 엘티브이 말씀하시는 거죠, 그죠?
네, 네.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는 남겨놓는단 말이에요.
음.
그럼 그 정도로 남겨놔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이십, 삼십 퍼센트.
아, 오케이, 오케이.
그게 안전 마진, 아, 그래서 엔피엘도 그렇고 다 이십, 삼십 퍼센트는 남겨놓잖아요.
마진. 음, 방어선으로, 그죠?
네, 방어선.
음,
그걸 좀 생각을 해놓고 저는 이게 현금을 만들어 놓을 것 같아요.
음,
아니면 현금 흐름으로 해서라도 내가 이, 이 금액만큼 대출을 받는다고 하면 하는 거에 현금 흐름으로라도 네.
네. 음, 음, 음.
이 대출 이자 정도 방어할 수 있는 돈을 만들어 놓지 않을까.
음. 아, 갑자기 드는 생각이, 예를 들어 다시 지금 불황, 뭐냐, 그 불황이니까 아직까지는 그 이자나 이런 것 때문에 현금으로 우리가 세팅을 많이 하잖아요. 그죠? 이러다가 다시 부동산에 딱 활황이 왔어. 삼, 사 년 전에. 활황이 온다면은 또 수익형의 뭐 보증금이나 뭔가 또 그래도 묶여있는 돈이 좀 있잖아요.
저 안 뺄 것 같아요.
아, <laughs> 그, 그게, 그게 궁금했어요.
<laughs> 저는 안 뺄 것, 저는 안 뺄 것 같아요.
어.
거의 그 이 수익형은 그대로 계속 돌아갈 거야.
그래서 가고, 어, 요건 오더로 주, 그 한다.
예. 예, 예. 하고, 제, 아, 저는 안 뺄 것 같아요.
황금알을 낳는 거의 배를 떼진 않겠다. 어, 예.
지금 제일 아까웠던 게 뭐냐면, 팔아야 되니까, 팔아야 되니까, 팔아야 되는 상품들 중에 제가 아까 처음에 투자 잘했던 것 같은 거 있잖아요.
예. 예. 음.
그 기금 대출 세팅해놓은 해놓은 애들 있잖아요.
어, 어, 예, 예.
그 중에 몇 개를 갈랐단 말이에요.
아, 자, 또 궁금한 게, 그 기금 이거는 뭐라고 해야 되지? 갚아라고 이런 건 없나요? 그냥 계속 들고 갈 수 있는 거예요, 그건 그 상태로?
예. 예. 임대를 계속 넣는 식.
좋다. 오.
그거 갈랐단 말이에요. 이 점 오 퍼센트짜리 그런 애들을.
음.
그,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어디서 이 정보를 봐봐. <laughs> 어, 마음 아픈 이야기다.
그런 애들을 갈라서. 그리고 또 걔 같은 경우는 오 퍼센트만, 오 퍼센트씩만 계속 올려도 그냥 시세보다는 싸니까 이 사람들이 계속 올려준단 말이에요.
예. 음, 음. 네. 역전에 대한 걱정이 없겠다.
네.
일단 마진도 이만큼 남아있는 데다가 또 일단 자체가 내가 올리고 싶어도 못 올리니까 이 가격에 무조건 들어올 거잖아, 그죠?
맞아요. 네. 그래서 저는 요번에 십이월 달이 만기인데 이분이 미리 나가신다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네. 어. 네.
광고 올리고 하루 만에 막 전세 맞췄어요.
일단 싸니까, 그죠?
네.
네.
그냥 어차피 임대,
아, 진짜 이런 게 알짜배기 다 지나보니까 그때 당시에는 그래도 다른 데보다 전세를 못 올리니까 약간 좀 짜증이 날 수 있잖아요.
네. 엄청 짜증났죠. <laughs> 엄청 짜증났는데 돌아보니 지금은 그게 황이에요.
아, 그죠? 어, 제가 그게 나중에, 어, 아, 안전막이었다.
네.
아, 그러네요.
네, 안전. 그래서 지금 아까운 것 중에 하나가 그분들 나가신다라면 이사 가신다라고 하신 분들이 몇 분 계시거든요.
음, 음, 네.
이사 가신다라면 말소 동의서 받아가지고 말소하고 매도하고 했던 것들, 그게 제일 아깝죠.
음, 네. 음.
네.
알겠습니다. 이 부동산 투자를 보면 이제 시세 차익형하고 수익형 투자 이렇게 나눌 수 있잖아요.
음.
그죠?
네.
그러니까 매도 차익과 뭐 수익형. 지금 기준으로는 이거 비율을 얼마 정도로 하는 게 좋을까요? 그럼 뭐 일단 기준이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제 느낌이 그 수익형을 하게 되면 보통 우리가 말하는 그 다 떼고 월 얼마 정도면 충분할 것 같다. 물론 이제 원래 뭐 늘면 늘수록 좋긴 한데 일단 이 정도 만족하는 게 월천.
저희 월천이잖아요.
옛날부터 맞죠?
월천 대사님도, 월천 도사님도 월천 대사님도.
어, 예. 어, 그러니까 월천이 되게 많아.
네.
우리가 어떻게 보면 그 지금은 그래도 좀 약간 떨어졌지만 예전에 십억 부자.
그쵸.
십억 들고 현금 십억이 되게 큰 의미였잖아요.
네.
그죠? 아, 진짜 그 통장에 십억이 딱 튀어 있으면 되게 기분 좋을 것 같아.
그런 적이 있었잖아요.
그죠?
어, 있으셨잖아요.
<laughs> 스쳐가는 거 아닌가요, 그거는?
<laughs> 스쳐갔죠, 스쳤죠.
어, 그 돈이 원래 통장에 있으면 가만두지 못하잖아요. 그죠?
그 당시엔 그랬잖아요.
아, 그러니까요. 그게.
있으면 있으면 이상한 해가지고.
음, 맞아. 어떻게든 하려고.
근데
어쨌든 이제 그 현금 흐름으로는 월 천만 원 정도면은 어, 이 정도면 된 것 같다.
네.
라는 생각.
네, 그 정도는 웬간히 이걸 제가 어떤 위기가 와도 이렇게 조금 넘어가는 내가 생활비도 있고 이천이면 더 벌어야죠.
아, 근데 이자가 이천이면.
더 벌어야죠.
아, 이때 기준으로 이자가 없고 그냥 남는 게 천이라는 의미겠다, 그죠?
네. 네, 네, 그쵸.
어.
이자가 있으면 더 벌어야죠.
그래, 우리가 또 원리금 이런 거 할 때 보면 자기 월급의 삼십 퍼센트가 넘어가면 좀 고통스럽다고 하잖아요. 그죠?
맞아, 맞아.
그런데 아까 진짜 월세가 뭐 천오백 넘었는데 이자 이천이면 또, 어, 그러니까 이게 몇 프로야?
힘들죠.
뭐 한 백오십 퍼센트 상황으로 안 좋은 거니까.
네. 그래서 제가 예전에 그 청울림님 책 있잖아요.
음, 어, 예.
나는 오늘도 경제적 자유를 꿈꾼다. 그, 그 책을 읽었을 때, 예전에 읽었을 때는 이분은 왜 처음에 천만 원을 만드는 이 투자를 하셨을까?
음, 어,
어, 시세 차익형 갭 투자를 먼저 하셨으면 먼저 돈이 이렇게 불리는 게 더 빠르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요번 장 지나고 나니, 아, 월천을 먼저 만드는 게 맞구나. 월천이 만들어지면 불리는 속도도, 이렇게 모으는 속도도 많아지고, 이걸 옮겨놓으면서 불리는 속도도 그만큼 또 빨라지면서 이쪽은 안전 마진이 있겠구나.
음,
안전하게 이렇게 현금 흐름이 되니까 내가 마음 편하게 투자를 할 수 있겠구나 하는 거를 조금은, 지금은 다시 읽었을 때 그런 느낌이더라고요.
음. 아, 그 내용은 어차피 같은 내용인데 상황에 따라서 느끼는 바가 달라지는 상황이네.
네. 네. 맞아요, 맞아요. 완전히 달라졌어요.
특히 요즘 같은 시기에는 훨씬 더 그렇게 생각할 수 있겠다, 그죠?
네. 내가 만약에 중개업이 아닌 다른 수입으로 천만 원을 계속 벌리는 이런 파이프가 있었다고 하면 이십이, 이십삼 년도가 그렇게 힘들진 않았을 것 같은 생각인 거죠.
음, 음,
그래서 그래도 조금 빠르게 움직였던 게 이제 고시원, 고시원 두 개를 빨리 이렇게 세팅을 했었거든요.
음, 음, 네,
세팅을 하고 현금 흐름이 나오는 상황에서 또 권리금 받고 또 팔았단 말이에요.
음, 음,
그러니까 현금 흐름도 되고 시세 차익도 보긴 했는데 그게 이십이, 이십삼 년도를 조금 이렇게 수월하게 넘겼던 방법 중에 하나였거든요.
어, 아, 네,
근데 그런 방법들, 그 파이프를 빨리빨리빨리 조금 움직였던 게 그래도 위기를 이렇게 넘어왔던 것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음, 음, 네,
그러니까 무인도 그렇고 호프집도 그렇고, 호프집은 왜 할게요? 수익률이 되게 크거든요.
음,
수익률이, 그러니까 고시원이, 고시원이 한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수익률인데 얘는 뭐 오십, 육십 퍼센트 이렇게 수익률, 내가 노동을 갈아 넣긴 하지만, 내가 노동을 갈아 넣긴 하지만 오, 육십 퍼센트 수익률이 나오는 거예요, 투자금 대비.
아, 그래, 네, 아, 끝내, 끝내주네요.
그러면 해야지. 네. 내가 지금 이, 이, 이 상황인데 음. 현금이 나오면 해야지 하는 생각으로 호프집을 했던 거고 지금 하고 있는 건데, 어쨌든 월 천만 원이란 기준으로 좀 현금 파이프를 만들어 놓는다고 치면 내가 위기를 조금은 더 수월하게 넘어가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음, 네. 음, 이게 어떻게 보면 같은 맥락이다. 아까 조금 전에 말씀하신 것도 일단 그 현금으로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부동산으로 가라고 했잖아요.
네. 네.
그죠?
그러니까 불리는 속도도, 모으는 속도가 빨라지잖아요.
음,
그러니까 저는 그러니까 요번에도 어떤 젊은 친구가 왔는데 그 친구 같은 경우는 대, 직장 대기업을 다니면서도 선생님처럼 유튜브 편집을 한다거나 뭐 다른 자기 뭐 만들어서 파는 것도 하고 파이프를 여러 개를 늘릴 생각을 하더라고요.
음, 음, 네.
그러면 자기가 버는 돈이 많아지니까 모으는 속도가 빨라지고, 모으는 속도가 빨라지면 이 모은 돈이 빨라지면서 크기가 커질 거 아니에요. 그럼 조금 더 나은 투자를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더라고요.
음.
요즘 친구들 되게 똘똘합니다. 똑똑해요.
맞아요.
그죠?
그래서 주변에 보면 다 그렇게 하는 것 같더라고요.
네.
바로 요새는 이제 그 바로 그냥 영끌해서 집을 사는 게 아니고 음. 이렇게 말씀하신 그 현금 흐름. 아까 뭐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뭐 쿠팡 그로스나 이런 걸 통해 가지고 현금을 막 벌어.
네. 아,
근데 이걸 계속 현금이 많아지면 이게 또 어느 순간 또 갑자기 막 사라지잖아요. 그래서 이걸 어느 정도 크기가 되면 이걸로 집을, 부동산을 사더라고 보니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계속 이렇게 이제 선순환으로.
이제 그, 그 선순환이 되는 게 제일 안전한 것 같아요.
어, 어, 맞아, 맞아, 맞아.
안전한 게. 근데 우리는 우리 때는 그걸 가르쳐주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는 않았잖아요.
어,
우선은 시세 차익형 갭 투자를 먼저 해라 이렇게 하면서 예, 들어가고 늘려라.
어, 일단, 일단 들어가라.
<laughs> 집을 저축해라.
어, 그때 분위, 그때 분위기는 그런 거였죠.
<laughs> 막 이렇게.
예, 세금이 지금 많이 달랐으니까, 그죠?
예, 그래서 그래서 지금은 해보니 위기를 많이 이렇게 겪어보니 그래도 현금은 쓰레기가 아니더라.
음, 음,
이게 안전한 마진이고 안전한 장치다라는 게 저는 요번 장에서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네.
예.
알겠습니다.